안녕하세요. 새하얀 눈과 함께 찾아온 CCAM 뉴스의 배선민,
정주은입니다. 선민 친구, 지난 월요일 정말 예쁘게 내린 첫눈 보았나요?
그럼요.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쌓이진 않았지만 제대로 된 첫눈을 보아서 너무 기뻤어요.
맞아요. 월요일에 내린 눈은 금방 녹아 선생님들 수고가 덜하셨지만 수요일에 내린 눈은 양이 엄청나서 선생님들이 고생하셨다죠.
그렇지만 많은 친구들이 바깥에 나가서 신나게 눈놀이를 했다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계절 겨울.
새하얀 눈과 CCM 뉴스로 12월 둘째 주를 시작해볼까요? 주은 선배, 시립교향악단 연주 관람하셨나요?
그럼요. 현악 4중주, 목관 5중주, 금관 5중주 이렇게 세 팀이 멋진 연주를 해줬는걸요?
중기초 수요음악학교 친구들이 연주했던 곡도 몇 개 있던데요.
맞아요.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무대였어요. 저는 영화 OST들이 기억에 남네요.
저는 특히 동요를 연주할 때 너무 신났어요. 친구들도 장난치고요.
자, 그럼 이제 수원시립교향악단에 대해서 알아보고 아름다운 연주 무대를 보러 가실까요? 안 가요?
같이 가요.
수원시립교향악단은 수원시민에게 공연 문화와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982년 첫 발을 내딛어 현재까지 멋있게 발전해 국내 정상급 교향악단으로 정기연주회 및 찾아가는 음악회 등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도 발전하여 독특한 음색과 연주력을 기반으로 세계적인 오케스트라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멋있고 아름다운 무대를 우리 중앙기독초등학교에 연주하러 와주신 수원시립교향악단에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릴 한수입니다.
김종혁,
우리 학교에서 그림을 제일 잘 그리는 은사나눔이 있는데 아세요?
그럼요. 바로 그림드림 은사나눔 팀이지요.
네, 맞습니다. 그림드림이 1년을 마무리하며 전시회를 했다고 하네요. 다양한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요? 그럼 그 현장으로
고고싱!
2014년 12월 2일 화요일 오후 6시에 다핵관에서 그림드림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그림드림은 미술을 통해서 자신의 은사를 발전시키는 은사나눔인데요. 다양한 그림과 예술 작품을 통해서 자신이 직접 만든 작품들을 많은 분들에게 뽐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작은 작품들이지만 큰 비전을 품고 그리고 만든 친구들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기만 합니다.
우와, 그림드림 팀 친구들의 작품 멋있네요.
선민 친구, ICEC 대회에 대해 알아요?
ICEC 대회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건 왜요?
지난 11월 28일 우리가 학교에 가지 않고 신나게 놀았던 날 있죠?
맞아요. 그때 학교에 안 가서 좋았어요.
그날 우리 학교 선생님들과 수요음악학교 친구들 그리고 은사나눔 두드림팀이 ICEC 대회에 초청받아 사역하고 왔답니다.
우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모이는 곳에 중앙 친구들이 초청받았다니 자랑스럽네요.
자, 그럼 ICEC 대회 현장과 친구들의 공연 속으로 Let's
Go, let's go! 지난 11월 28일 중앙회 선생님들은 국제 기독교사 세미나에 다녀오셨습니다. ICEC 대회는 전 세계 국제학교와 기독교 학교 등의 교사들이 모여 기독교적인 교육에 대해 배우고 나누는 시간을 갖는 세미나입니다. 그곳에 우리 중앙회 수요음악학교 핸드벨, 합창, 가야금팀, 은사나눔 두드림팀이 초청을 받아 사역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자리에 중앙회 친구들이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학기가 거의 끝나가는데 오디션 테스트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요? 아, 바로 내년을 준비하는 은사나눔 오디션 테스트인가요?
네, 맞아요. 다양한 은사나눔팀이 2015년을 위한 학생들을 모집하고 또 이번 주와 다음 주에 걸쳐 면접과 테스트를 했다고 해요.
그 현장이 궁금해지는걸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현장 속으로 출발!
현장 속으로 출발!
2015년도를 위한 은사나눔 오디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새로 생긴 가라사대 은사나눔팀과 기존의 열두광주리가 이제는 은사나눔으로 같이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은사나눔을 선택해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우리 학생들의 진지한 모습이 아주 열정적으로 보이기만 합니다. 내년 2015년 은사나눔을 위해 많은 친구들이 자신이 정말 원하는 은사나눔 팀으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CCAM 9기의 정민우입니다. 2014년 뉴스가 거의 끝나가 특별히 나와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한 학기 그리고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선생님들과 학생들 그리고 모두가 건강하고 즐겁게 한 해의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눈이 많이 오며 날씨도 추워졌습니다. 추운 날씨에 수고하는 분들과 학생들이 감기 걸리지 않고 사고 나지 않도록 기도해주세요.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내년에 진행될 은사나눔 오디션을 보았습니다. 주님의 계획하심과 사랑으로 내년 은사나눔이 잘 준비되도록 기도해주세요.
눈도 많이 오고 이제 너무 추워졌어요.
또 우리가 이제 CCAM으로 뉴스를 전하는 것도 이제 마지막인데 앞으로 두 번의 뉴스가 남았지요?
네, 올해 은사나눔이 마무리되었지만 학교 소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
방학 전까지 우리 학교에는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자, 그럼 다음 CCAM 뉴스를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CCAM 뉴스의 하은수, 감사합니다.
김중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